건국대학교 미래지식교육원에서 복지원예사 오십이 기 수강생을 모집합니다. 복지원예사는 원예를 통해 사람들의 마음과 삶을 치유하는 전문가입니다. 이 과정은 국내 최초로 개설되어 이십오 년간 이 분야의 성장을 이끌어왔습니다. 원예학과 심리학, 의학과 사회복지를 아우르는 융합 커리큘럼으로 진행됩니다. 전문 강사진의 이론 수업과 현장 중심의 실습을 균형 있게 배웁니다. 식물원과 수목원 견학, 압화와 허브 실습 등 체험 활동이 풍부합니다. 건국대학교 온실 임상체험과 프로그램 기획, 발표까지 단계적으로 경험합니다. 수업은 화요일과 목요일 저녁, 그리고 토요일 격주로 진행됩니다. 바쁜 직장인도 이어갈 수 있는 실습 중심의 저녁 주말 과정입니다. 필요시 비대면 수업을 병행해 학습 연속성을 보장합니다. 수료 후에는 한국원예치료복지협회 인증 이 급 삼 급 자격 취득이 가능합니다. 병원과 복지관, 요양원, 학교 등 다양한 현장에서 활동할 수 있습니다. 전국 수많은 기관에서 프리랜서로 강의와 프로그램 운영이 가능합니다. 교사와 사회복지사, 간호사, 플로리스트에게 특히 실무 역량이 됩니다. 은퇴 후 제이의 커리어를 준비하는 분들께도 안정적인 진로를 제시합니다. 원예의 즐거움과 녹색의 치유력을 전문성으로 연결해보세요. 선착순 마감이므로 관심 있는 분은 지금 바로 신청해주세요. 올가을 건국대학교 복지원예사 오십이 기에서 함께 성장하겠습니다. 자세한 안내와 접수는 건국대학교 미래지식교육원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세요. 여러분의 따뜻한 손끝에서 치유의 변화가 시작됩니다.